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 부족하고 연약한 저희의 마음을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저희를 한없이 사랑하시고 먼저 다가와 주신 그 놀라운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하지만 주님, 저희의 삶을 돌아볼 때 저희는 여전히 이기심과 교만의 껍질 속에 갇혀 살았음을 고백합니다. 다른 사람의 아픔보다는 나의 안위를, 섬김보다는 대접받음을 먼저 생각했습니다. 관계 속에서 무심코 던진 말과 행동으로 주님의 귀한 지체들에게 상처를 주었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화목의 길을 걷기보다 미움과 다툼의 그림자를 만들었습니다. 마음속에 용서하지 못한 쓴뿌리, 편견의 시선, 그리고 관계를 회복하려는 노력 대신 회피하려는 비겁함까지. 이 모든 죄악을 주님 앞에 솔직히 회개하오니 긍휼을 베푸셔서 저희의 마음을 정결하게 씻어주시옵소서. 저희의 힘으로는 진정한 사랑을 실천할 수 없음을 인정합니다. 저희에게 필요한 것은 세상의 얄팍한 애정이 아니라 주님께서 보여주신 아가페 사랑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기록된 것처럼 오래 참고 온유하며 시기하지 않고 자랑하지 않으며 무례히 행하지 않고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는 그 사랑 말입니다. 오직 성령님의 능력을 간구합니다. 성령이여, 저희의 심령을 주장하시어 저희가 겪는 모든 관계의 어려움 속에서 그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힘과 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사소한 불만을 온유함으로 덮게 하시고 상대를 향한 격한 마음을 오래 참음으로 다스리게 하시며 저희의 언행이 결코 무례하거나 상대를 깎아내리지 않도록 저희의 입술을 지켜주시옵소서. 주님, 저희에게 용서의 마음을 부어주시옵소서. 저희에게 아픔을 주었던 모든 일과 사람들을 십자가 아래 내려놓게 하시고 저희의 허물을 용서하신 그리스도의 용서를 본받아 저희도 기꺼이 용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억울함이나 분노를 주님께 맡기고 그들의 영혼을 축복하며 사랑으로 섬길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저희에게 보이신 긍휼의 마음으로 모든 이들을 바라보게 하시옵소서. 깨어지고 무너진 관계의 자리마다 먼저 손 내밀고 화해를 구하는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는 주님께서 사용하시는 평화의 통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희가 속한 가정에서, 교회 공동체에서, 직장이나 학교에서 저희로 말미암아 다툼이 그치고 평화가 시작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몸과 마음이 주님의 복음의 사랑을 흘려보내는 거룩한 통로가 되어 저희를 통해 깨어진 관계가 회복되고 미움이 사랑으로 변화되는 역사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관계 속에서 저희는 주님의 말씀처럼 살기를 원합니다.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으로 더불어 평화하라. 로마서 십이 장 십팔 절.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주님께서 허락하신 모든 사람과 평화롭게 지내기 위해 저희가 먼저 노력하고 양보하며 사랑을 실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를 통해 주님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바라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